안녕하세요. 내 사주 내가 보는 공부를 하는 심윤의 명리학당입니다. 이번 주제는 다가오는 가을철을 준비하는 의미에서 띠별로 올해 가을에 어떤 환경을 맞이하게 되는지를 진단하는 시간으로 준비를 하였습니다. 사주 팔자 중에 띠를 결정하는 연지와 이천이십삼 년 가을철의 관계만을 보는 것이므로 사주 전체의 진단을 원하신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그 여덟 번째 시간 양띠 미토가 맞이하는 가을의 환경을 진단하는 시간입니다. 참고를 하셔서 좋은 기회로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양띠 미토가 맞이하는 이천이십삼 년 양력 팔월, 구월, 시월의 가을의 환경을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는 오행으로 토이고 이천이십삼 년 토끼에는 오행으로 목에 해당하며 가을의 계절인 신유술월은 금의 계절로서 이들의 관계를 보면 양띠 미토와 토끼 묘목은 서로 합을 하는 관계이고 또한 미토는 가을의 계절인 금인 신유금을 생하는 관계로서 미토가 금의 계절을 만난 것은 상관과 식신으로 자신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난 것입니다. 또한 미토는 목화의 생장을 금과 수의 결실과 축장으로 전환하는 중재의 토로서 미토가 금의 계절을 만난 것은 그 역할이 뚜렷해진 시기로 생장을 결실로 전환하는 뚜렷한 역할을 맞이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목표를 분명히 세우고 전진한다면 재물, 즉 결실이 따라올 것입니다. 그러나 중재의 역할을 해야 되는 미토 양띠가 대리행위나 위탁을 하여 직접 챙기지 않으면 진행이 멈추고 재물을 잃게 되는 겁살, 재살, 겁재의 환경으로 변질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양띠가 말띠와 돼지띠를 만나면 상생의 순환과 방향성을 잡아서 전진하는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가을 양띠가 역할과 책임을 다하여 역량을 발휘하며 재물의 성취를 크게 하는 시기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가을 양띠가 역량을 발휘하여 재물의 성취를 향해서 전진하는 시기가 되시기를 바라며 다음 시간 원숭이띠의 가을 운세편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